시드니에서 친구가 올라와 가지고 같이 두 명이서 라운딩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골프장에 초대해서 오늘은 시합이 안 나가고 친구와 이렇게 끝나면 음료수 한 잔, 간단한 점심 내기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. 친구는 뉴질랜드에서 같은 그 제 바로 옆집에 살던 친구인데요. 저쪽에서 지금 서드 샷을 준비하고 있네요. 꽤 잘 치는 친구인데 한국에 들어갔다가 몇 년 동안 살고 이제 가족이 여기 들어와 있는데 가족과 합류했는데 골프를 몇 년 동안 제대로 안 쳤다고 씩씩거리면서 계속 오비 내고 그러고 있네요. <laughs> 그래도 아주 잘 치는 친구입니다. 옛날 싱글 치던. 그냥 봅시다. 친구가 뭐 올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Okay. Looks good. Ah, no. Too far to the pin. 오케이. 이제 세 번째 샷은 어떨까 보겠습니다. 여기 와 있습니다. 여기 어디냐? 여기. 오케이. See.